안녕하세요. 메가뉴스TV 이장혁 기자입니다. 오늘 제품은 HD 플러스 고해상도 블루레이 플레이어가 내장된 노트북인데요. 바로 LG전자 X노트 R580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DVD보다 화질이 좋은 블루레이 플레이어가 내장되어 있어 TV와 연결하면 멋진 블루레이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16대 9의 와이드 디스플레이로 해상도가 자그마치 1366x768, 인치로 따지면 15.6인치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일반 15.4인치 1280x800 해상도 모델에 비해서 약 7% 정도 화면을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으로 고사양 3D 게임 및 그래픽 작업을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아니죠. 이 제품은 엔비디아 지포스 G105M 그래픽 카드를 탑재해 기존 인텔 그래픽 미디어 엑셀러레이터 4500 MHD와 비교해서 약 3배 이상 향상된 3D 그래픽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얼마든지 고사양의 3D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할 수 있는 게 이 제품의 장점이죠. 15.6인치의 LED 백라이트 디스플레이가 마켓속을 확 뚫어버릴 정도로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크리스탈 블랙의 하이 글로시 처리된 베젤과 크롬 도금 힌지입니다. 전체적으로 블랙의 컬러와 blue LED로 제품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으며 샤이니 컬러의 큐브 디자인으로 엣지를 살린 스타일리시한 노트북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능 부분을 보면 우선 인텔 펜티엄 듀얼 프로세서 T4200을 탑재했습니다. 이 CPU는 2.0GHz의 속도와 1MB의 L2 캐시 메모리가 달렸고요. 메인 메모리는 DDR2 2GB가 2개 장착되어 총 4GB고요. 320GB 용량의 하드디스크를 탑재했습니다. 또 숫자 전용 키패드를 탑재해 숫자 입력을 보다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하고 있으며 130만 화소 웹캠 및 최대 300Mbps 속도를 내는 무선 랜을 탑재했습니다. 입출력 단자를 살펴보면 기존 USB보다 약 2.5배 전송 속도가 빠른 eSATA가 내장됐고요. 예를 들어 8.3GB를 복사하는데 일반 USB로는 6분 20초 정도가 걸린 데 반해 eSATA로는 2분 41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또한 R580은 15.6인치 대형 노트북임에도 불구하고 무게는 약 2.52kg 정도로 어느 정도 휴대성을 염두에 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X노트 R580 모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제품만 있으면은 노트북 기능과 블루레이 플레이어 기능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메가뉴스TV 이장혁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